아마도 당신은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는 문구를 읽거나 들은 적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때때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실행에 옮기기는 어려울 수 있다. 이 글에서는 스스로의 자부심을 높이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일에 관해 다룬다. 완벽함을 느끼기 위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에는 많은 이점이 있다. 자 기 자신을 사랑하면 스스로를 최고로 만들고 동시에 자신을 그대로 받아들여 어디서든 사랑을 발산하게 만든다. 더 건강한 대인관계를 즐기기 위해서도 스스로를 사랑할 필요가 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일은 정직한 것이며 자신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어떤 상황에 처해도 자신의 삶에 전념하는 것이다. 스스로를 삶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인식하고 자신을 존중하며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 공허함을 메꿀 수 있을 만큼의 사랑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스스로 행복해지는 것을 방해하는 감정적인 상처를 치유하고 과거를 돌아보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에서 행복을 느껴보자. 자기 자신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키울 수 있을 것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위한 주요 단계 중 하나는 현실적인 목표를 그리는 동안 너무 많은 것을 스스로에게 요구하지 않는 것이다. 오늘을 최고의 순간으로 여기고 희망을 잃거나 다른 것을 갈망하지 않는다. 당신은 독특하고 대체할 수 없는 유일한 존재라는 것을 매일 기억해야 한다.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한 팁을 다음에서 확인할 수 있다. 1. 있는 그대로 존재한다. 춤을 출 때 중앙에서 춤을 추는 것을 즐기는가? 그렇다면 그렇게 해라. 초록색 머리로 인생을 살고 싶은가? 그럼 염색하라. 성적 취향을 숨기는 것이 지겨운가? 밖으로 나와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기가 힘든가? 그럼 혼자만의 활동을 즐겨라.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쳐다보거나 비판하거나 심지어 비웃어도 상관없다. 어떤 일을 하는 것이 행복하다면 다른 것을 위해 자신의 행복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이는 본인의 감정과 의견뿐 아니라 신체적 외모에도 적용된다. 진실된 사람은 페르소나나 가짜 성격에 숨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2. 자신의 아이디어와 결정을 높이 평가한다. 자신을 사랑하기 위한다. 조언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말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일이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친절하게 행동한다면 자신이 원하는 대로 표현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동의하지 말고 자신의 생각을 배반하거나 진실을 망치지 말아야 한다. 좋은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자축해야 한다. 실수에도 압도당하지 말아야 한다. 실수는 우리를 망칠 수 있지만 우리를 인간으로 만드는 특성이기도 하다. 실수를 통해 미래를 배울 수 있다. 좋은 일을 할 때 자신을 격려하는 것에 망설이지 말자. 자신을 너무 심하게 대해서는 안 된다. 3.
비평가들을 멀리한다. 비판에는 건설적인 비판과 파괴적인 비판 두 종류가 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후자에 더 많이 노출되어 있다. 파괴적인 비판의 문제점 중 하나는 우리 스스로를 열등하게 만들고 행복하거나 좋은 소식을 원치 않으며 슬프고 우울하고 낙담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그리고 물론 파괴적인 비판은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방해한다. 자신을 비판하는 모든 것을 거절하고 어떤 비판을 받았다면 이는 장기적으로 스스로에게 도움이 될 것인지를 먼저 파악하자. 관점을 바꾸고 스스로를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 4. 두려움을 떨쳐버린다. 두려워하는 모든 것은 기쁨과 행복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 하지만 두려움은 정상적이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을 마주하고 장애물을 뛰어넘는 것이다. 두려움의 장벽들을 정리하면 개인적인 성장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내가 정말 두려워했던 것에 직면했어 라고 말할 것이다. 의심의 여지 없이. 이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는데 매우 중요한 단계이다. 5. 자신의 강점에 집중한다. 자신의 좋은 점이라 생각되는 모든 것을 목록으로 작성하자. 처음에는 가진 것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스스로가 얼마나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되면 놀랄 것이다. 이런 목록은 작을 수도 있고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 더 긍정적으로 느끼도록 도와줄 수 있다. 만약 자 신의 인생에서 잘하는 것들에 초점을 맞추고 일상적인 작은 성공에 집중한다면 훨씬 더 행복해질 것이다. 덧붙이자면 긍정적인 사고는 더 많은 좋은 것들을 가져오고 스스로의 자존감은 더 높아질 것이다. 6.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은 불행과 열등감으로 이어질 뿐이다. 물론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 면에 있어서 뛰어날 수도 있지만 우리 스스로도 잘하는 것들이 있다. 비교가 매일 자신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면 당장 그만두자. 자기 자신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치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자. 당신은 다른 사람으로 대체될 수 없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집중력과 강한 정신력이 필요로 한다. 약간의 훈련과 많은 인내를 투자해보자.